오늘의 식품. 메로나 피스타치오 맛과 망고 맛. 더현대 파이브가이즈 옆 빙그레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어요. 들어가자마자 대왕 바나나 우유가 반겨주고 빙그레우스도 만났답니다. 다양한 게임도 하고 타로 운세도 확인했어요. 귀여운 굿즈들도 많았답니다. 대왕 바나나 우유 들고 네컷 사진도 찍었어요. 드디어 메로나! 칼로리도 확인해주고 쇽, 착, 다당. 비주얼은 메로나 그대로.
피스타치오는 우리가 아는 메로나랑 비슷한 식감이고 망고는 샤베트 같은 부드러운 느낌이었어요. 이 식감들이 맛이랑 잘 어울려서 더 맛있게 느껴졌답니다. 사실 망고 먹을 때 느끼한 망고 맛이 나면 어쩌지 걱정했는데 상큼한 맛이 나고 맛있었어요. 피스타치오는 생각보다 고급 피스타치오 맛이었고 특히 우유 맛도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일단 받을 때부터 포장이 예쁘고 탄탄해서 놀랐는데요. 한국에서 프리미엄 라인으로 출시해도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빙그레우스 옹떼 메로나 잘 있으렴.
제가 사온 굿즈 보여드릴게요. 바나나맛 우유 포스트잇, 붕어 싸만코 용돈 봉투 이렇게 두 개 사고 메로나 두 개 받았어요. 메로나 박스도 안 버리고 가져왔어요. 팝업 팜플렛도 보관. 일월 이십삼일까지 팝업이니까 얼른 달려가세요. 오늘의 에이에스엠알은 실패.